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아, 오늘 초량 산복도로 쪽에 나들이 나왔습니다. 크, view가 너무너무나 좋네요. 어, 뭐죠? 소망 이야기. 여기서 소원을 빌면 다 이루어지는 건가요? 그렇다면 자, 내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 친구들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도 하는 일 전부 다 잘 이루어지길 비나이다 비나이다. 앞으로 일이 잘 풀리면 제 기도 덕입니다. 와, 진짜 볼 때마다 산복도로에서 운전하시는 버스 기사분들 대단. 여튼 이제 많이 걸어서 배가 고프니까 부산 사람들의 소울푸드 먹기 위해서 동네 메가마트 쪽에 순간이동했고요. 메가마트 옆 청춘안과 맞은편 좁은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오늘 제가 퍼묵 때릴 돌샘 돼지국밥이 있습니다. 식당 바로 옆 주차장이 있는데 당분간 무인주차장 전환 공사로 이용 불가이니 메가마트 주차장을 이용하거나 인근 주차장 이용해달라고 하시네요. 실내에 들어와 착석했고요. 메뉴판입니다. 오늘 저는 돼지 내장 순대 다 먹고 싶어서 모든 국밥 구천 원 주문. 아래 원산지 조심스럽게 참고하세요. 자, 먼저 뽀얀 사골 육수의 국밥입니다. 뚝배기에 나와서 보글보글 잘 끓고 있네요. 양념장 들어있고 고기와 내장 순대가 정말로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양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서 놀랬습니다. 자, 간을 보고 부추, 새우젓, 후추 톡톡. 테이블 비치되어 있는 겉절이 김치와 깍두기 덜어주고요. 바로 국물 한입. 오... 구독자분들 일단 간을 안하고 국물을 먹었을 때의 느낌은 막 엄청 싱겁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그러나 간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양념장이 들어있어서 미리 따로 달라고 요청하셔도 될 것 같고요. 육수의 진함 정도는 보통이고 담백한 느낌이 오히려 강한 국물 맛입니다. 잡내는 제가 장담하는데 아예 아예 안 느껴지고요. 뭐 맛의 임팩트가 강한 느낌의 국물은 아니고 그냥 먹기 딱 좋은 무난한 돼지국밥 국물 맛이네요. 배운 사람은 바로 밥을 말지 않고 살짝 쿵 밥을 국물에 담갔다가 빼서 겉절이 김치와 함께 한입. 어허, 일단 고기는 부드러운 식감은 보통이고 고기의 고소함도 적당하게 느껴지며 마찬가지로 쿰쿰한 잡내는 단 일도 안 느껴집니다. 그냥 일반적인 고기의 맛이고요. 내장은 탱탱함이 정말 강한데 마찬가지로 잡내가 없고 너무 탱탱해서 내장을 많이 먹으면 씹기 힘들 수도 있으니 하나씩 입안에 넣어 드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턱은 소중하니깐요. 자, 이제 밥 말아줍니다. 그리고 이 겉절이 김치는 고춧가루 양념 맛이 강해서 저는 조금 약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아삭함이 매력적이라서 국밥과 먹기에 너무 좋아요. 저는 그냥 마늘 딱 올리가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아, 이제 다 됐다 다 됐어.
아, 그리고 저는 겉절이 김치보단 이 깍두기에 소중한 한 표 던지겠습니다. 새콤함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김치보다 맛의 임팩트가 더 좋네요. 순대는 국물을 머금고 있어서 막 성격 급한 우리 부산 사람들 그냥 먹다간 혀천장 데일 수도 있으니 후 불고 드셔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혀천장은 소중하니깐요. 소면은 처음에 말아서 먹으면 왠지 국물을 해치는 느낌이 들어서 나중에 넣어 먹는 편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그냥 남은 부추하고 세리마 밥까지 넣어서 마무리해야죠. 아, 역시 걷고 나서 먹는 이 돼지국밥 한 그릇은 역시나 최고입니다. 내장, 순대, 고기 다 좋아하는 분들은 천 원 더 내고 구천 원 모든 국밥을 추천드려요. 아, 생각했던 거와 달리 양이 진짜 푸짐하게 나오거든요. 만족하실 거예요. 어, 오늘 식당의 국밥은 딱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단점이 없는 국밥 한 그릇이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그렇다고 또 엄청난 맛의 국밥집이다, 이건 또 아닙니다. 딱 점심 한 끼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우리의 소울푸드 돼지국밥이니 참고해주세요. 사장님 오늘도 따뜻한 한 끼 잘 먹었고요. 항상 힘내십시오. 기도할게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사랑합니다.